최대 열흘까지 이어지는 이번 추석 연휴, 그만큼 손꼽아 기다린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고향 오가는 길 고속도로 상황은 어떨지 한번 살펴볼까요? 연휴 동안 일평균 542만 대가 고속도로를 이용하겠습니다. 추석 당일을 포함한 사흘 동안 교통량이 특히 몰리겠는데요. 추석 당일인 6일에 가장 혼잡하겠습니다. 고향 가는 길은 추석 전날인 5일에 가장 어렵겠는데 이른 아침 5시대부터 정체가 시작돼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대까지 특히 불편하겠습니다. 보통 명절 연휴엔 충청권을 지나는 노선들이 더 혼잡한 만큼 충청 이남으로 가신다면 원활할 때보다 3시간 이상씩이 더 필요할 텐데요. 서울에서 대전까지는 최대 4시간 30분이나 걸리겠습니다. 귀경 방향으론 역시나 추석 당일이 가장 불편하겠습니다. 이땐 차례를 지낸 후 식사를 하고 이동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정오부터 저녁 6시 사이에 최대 혼잡이 예상됩니다. 연휴 중 가장 많은 교통량이 집중될 것으로 보이는 만큼 여유 시간도 넉넉히 두셔야겠죠. 원활할 때와 비교했을 때 부산과 목포에서 서울까지는 무려 5시간 이상이 더 걸리겠습니다. 연휴 기간 고속도로의 주행 여건을 조금이나마 원활하게 하기 위해 경부선의 버스 전용 차로제 운영 시간이 연장됩니다. 10월 4일 토요일과 10월 9일 목요일 사이엔 아침 7시부터 다음날 새벽 1시까지 한남과 신탄진 사이 1차로는 비워두셔야겠고 통행료 면제 역시 시행되는데요. 10월 4일 토요일 0시부터 10월 7일 화요일 자정 사이 고속도로를 이용하는 모든 차량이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까 잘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사고 없는 안전한 추석 연휴를 위해 철저한 전방주시와 주기적인 휴식, 전좌석 안전띠도 꼭 챙겨주세요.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고요. 지금까지 추석 고속도로 교통예보였습니다.